네, 안녕하십니까. 평택기와 제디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의정부에 왔어요. 얼마 전에 기와 도색 의뢰가 들어와서 제가 이제 왔다 갔는데 아무튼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의정부에 있는 이제 산의 산이라는 음식점인데 한옥이에요. 네, 그래서 와보니까 기와가 이제 도색할 때가 됐죠. 네, 아직까지는 상태가 양호해서 그대로 이제 도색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저희가 이제 주인분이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안에 또 비가 새는 곳이 있다고 그래서 그곳을 이제 보수를 하고, 그 다음에 좀 내린마루가 좀 무너진 곳이 있어서 거기도 이제 좀 보수를 하고 이제 도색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항상 밀어붙이고 있는, 예, 보시면 삼화 페인트, 네, 기와 코트 무광 흑색, 예, 기와 전용 페인트예요. 그래서 무광 검정을 이용해서 저희가 도색을 할 겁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갖고 있는 장비도 다 갖고 왔고, 일단 저희 기사님은 이제 올라가서 보시면 또 알겠지만 음식점이다 보니까 밤에 좀 화려하게 조명 같은 거 좀 달려고 위에 기와 위에다가 LED를 다 설치를 하셨어요. 네, 보이시죠? 그래서 요거를 지금 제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도색하기 전에 청소를 좀 해야겠죠. 그래서 낙엽 떨어진 곳들 다 이제 낙엽 다 이제 제거하면서, 그리고 또 이제 여기 보시면 <laughs> 장난 아니죠? 지금 이제 기사님이 제가 청소 중인데, 예, 이렇게 나뭇잎이 많이 떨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예. 이 지금 현재 겉에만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예, 여기 한 동, 여기 두 동, 요 안에 또 집이 한 두 채 있고 조그만 또 창고가 하나 또 있습니다. 총 다섯 채예요, 다섯 채. 보시면 예, 연결돼 있죠. 그래서 도색을 해서 제가 이제 이틀 일정을 잡고 왔는데 그냥 부지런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이제 내린마루가 이제 무너져 가지고 이제 보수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보시면, 네, 이렇게, 네. 그리고 이제 저기 안에 나무가 다 썩었죠. 네, 물이 타고 어디선가 이제 흐르는 거죠, 안쪽으로. 네, 그러다 보니까 일단 이제 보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앞쪽 여기가 이제 커피숍이에요. 네, 커피숍을 운영하는 한옥인데 야길이 쪽 내린마루 벌어진 부분을 다 저희가 다시 시공하는 사례입니다. 잘 됐죠? 네, 마감이 잘 됐네요. 이렇게 해서 저희는 이제 바로 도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 회침 부분에서 안쪽으로 비가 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누수가 좀 있다고 하셔가지고 일단 저 회침 부분 이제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일단 여기 부분 다 걷고 이제 저희가 갖고 온 회침 거터 있죠. 디귿자로 되어 있는 거터, 그걸 이용해 가지고 다시 재설치해서 이제 누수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단 허기사님이 지금 다 걷고 있는 모습이죠. 보시면 회침이, 예, 이렇게 허술하게 돼 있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예, 당연히 뭐 물이 새면은 옆으로 그냥 넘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또 저 밑에는 아예 그냥 구멍이 뚫려 있네요. 저런 쪽으로 이제 비가 오면 들어가겠죠. 네, 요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어느 정도 저희가 기와를 걷어 보니까 아래쪽은 다 이제 빵꾸가 나 있어요. 물이 지금 많이 또 들어가서 나무가 지금 많이 썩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런 모습이에요. 네. 일단 싹 걷고 나서 저희 이제 거터 이용해 가지고 이제 새롭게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어느 정도 다 걷은 상태입니다. 네, 밑에 아예 다 썩었죠. 네, 이런 모습이에요. 여기저기 다 빵꾸 나 있고, 일단 저희가 이제 회침 작업만 잘 해놓으면, 물만 옆으로 안 넘게만 하면 누수는 없을 거라 봅니다. 저기 일단 저희가 이제 나무로 회침을 놓기 위한 하재 작업을 하고 있는데, 원래대로라면 여기를 싹 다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집주인분께서 이제 자재를 다 준비하신다고 그랬는데 좀 미흡하기도 하고, 일단은 이제 기와가 덮이면 이제 물이 안 타게끔만 저희가 해놓으면 더 이상 썩을 일은 없을 것 같아서 보강 위주로 지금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저희 거터를 이용해서 이제 연결을 해놨고, 이제 다시 이제 기와를 덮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기와를 놓고 있는 모습이에요. 원상복구만 하면 끝이 납니다.
네, 다음은 저희가 이제 보수가 끝나자마자 이제 도색을 진행할 예정인데, 보시면 집이 한두 채가 아니에요. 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지붕이 많이 보이죠? 네, 여기를 다 도색을 해야 됩니다. 네, 상당한 양이죠. 이런 모습이에요. 일단 또 주변에 다른 집들이 있어서 저희가 좀 신경 써서 도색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문제는 여기 이제 마당 쪽이 문제인데, 여기 이제 저희가 앞에 추녀를 칠을 하려면 올라와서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감이 안 서네요. 그래서 위에서 이제 칠을 하게 되면 아래쪽을 저희가 좀 막을 수 있는 장치를 좀 해갖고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김 기사는 이제 저쪽에서 지금 계속 청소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기와 상태를 보면 좀 중간중간 좀 부식된 곳이 있긴 한데, 이 정도는 저희가 정리 잘하고 도색하면 어느 정도 완벽하게 복구가 될 거라 봅니다. 이제 제가 이제 좀 중간중간 깨진 기와들 갈아 끼고 보수할 거리를 지금 점검을 하고 있는데, 이제 보시면 기와 깨진 게 하나 보이죠? 옆에 날개가 나갔습니다. 그리고 내린마루 쪽 지금 미장이 다 터져 가지고 저기도 저희가 이제 사모래를 이용해서 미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부분, 그 다음에 저쪽 부분도 깨져 있네요. 중간중간 좀 점검을 해서 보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은 기와를 다시 원상복구 시켜놨고, 반대쪽 회침이 조그맣게 들어가요. 집이 박공이다 보니까 이제 박공 쪽에 이 부분 들어갑니다. 그래서 기존에 또 여기도 이제 보시면 물이 밑으로 흐르는 자국이 보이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제 기와를 걷어내고 회침을 아예 다 꺾어서 물 타지 않게끔 적어놨어요. 그래서 그 위에 바로 저희가 이제 기와를 씌울 예정입니다. 네, 이제 어느 정도 도색 준비가 끝났습니다. 저희 기사님이 이제 도장복을 입고 지금 올라가고 있고, 저는 이제 페인트를 일단 따서 신나 그 페인트 넣어서 희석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바로 이제 에어리스 이용해서 바로 이제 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기사님이 지금 도색을 하고 있죠. 해당 색상은 이제 무광 검정이고, 보통 저희가 이제 전통기와 색을 최대한 비슷하게 구현하기 위해서 무광 검정을 좀 많이 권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도색이 잘 먹히고 있습니다. 보시면 현재 안 칠한 부분과 이제 한번 칠한 모습이에요. 네. 아주 깔끔하게 도색이 아주 잘 먹고 있죠. 일단 이렇게 계속 이제 진행해 가면서 좀 완성된 모습 영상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점심 먹고 와서 오일정 진행 중인데, 이쪽 저희가 첫 번째 이제 도색한 부분은 이제 어느 정도 끝이 났습니다. 근데 여기 입구 쪽에 내린마루 부분이 아직 도색이 안 됐어요. 지금 이제 가운데 이제 비닐하우스가 있다 보니까 저희가 아직 사다리를 놓을 수가 없는 상황이라 좀 방법을 찾아가지고 도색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 기사님들은 이제 옆쪽에 있는 옆집에 있는 한옥 추녀 칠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커피숍으로 운영되는 여기 전체 도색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일단 오늘 하루는 요 앞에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까지 이제 칠을 마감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틀째 된 날은 이제 뒤쪽에 있는 이제 건물들을 도색을 할 예정입니다. 네, 빨리빨리 한번 해볼게요. 네, 현재 도색하는 현장입니다. 지붕 위에 올라와서 보니까 지붕들이 엄청 많죠. 네, 저희 허기사님 저 끝에서부터 도색을 해서 앞으로 나올 예정이에요. 아, 이거를 이틀 안에 다 끝내야 되는데 아직 발길이 멉니다. 네, 전체적인 모습. 저쪽은 이제 앞쪽 부분은 지금 도색이 어느 정도 끝났고, 이제 옆에 쪽 기역자, 그리고 또 옆에 쪽 기역자 해서 도색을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뒤에 있는 지붕들이에요. 일단 지금 기사님이 추녀 에어리스로 지금 칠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기존에 좀 기와 이제 깨진 것들 좀 보수하고, 그리고 미장 다시 하고 보수를 어느 정도 마치고 나서 지금 도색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한 반 정도 한 것 같습니다. 내일 하루 이제 와가지고 마무리만 치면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여기 뒤쪽 편이 조금 까다로운데 여기 바로 옆에 이제 집이 있어가지고 이쪽에다가 저희가 이제 바람에 날리지 않게 천막을 친 다음에 내일 도색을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1차 되는 날입니다. 이제 어제 한 반 정도 하고 이제 저희가 다른 지붕 오늘 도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뒤편은 이제 담벼락과 좀 이제 옆에 있는 다른 집이 있어서 저희가 좀 양해를 구하고, 예, 마당을 좀 쓸 수 있게 됐네요. 그래서 이제 뒤편의 지붕들을 지금 도색을 하고 있는데, 이제 앞에 이제 천막으로 어느 정도 저희가 이제 일단 보호 조치를 하고 나서 이제 도색을 이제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깔끔하지요? 저희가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된 곳을 제가 확인해 본 결과, 예, 확실하게 새 집이 됐네요. 지붕은 새 집인데 이제 밑에 맞박이라든가 벽쪽 부분만 좀 이제 페인팅만 칠하고 이제 관리만 잘하면 완전 새 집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추가적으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가 됐네요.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여기는 이제 의정부에 있는 산에산이라는 이제 오리, 그 다음에 커피가 함께 있는 건물이에요. 한옥 건물 베이스로 해서 이제 기와집인데, 기존에 있던 시멘트 기와 위에 도색을 한 사례입니다. 요번에도 검정 무광으로 말씀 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칠을 했는데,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6동 정도 되는 규모의 큰 한옥인데 이제서야 이제 끝이 났네요. 보시면, 예, 깔끔하게 잘 됐죠. 예, 기존의 하얗던 지붕들이, 예, 검정 무광으로, 예, 깔끔하게, 예, 도색이 된 부분입니다. 여기 커피숍은 이제 한지 얼마 안 되셨대요. 근데 기존에 이제 오리집만 하시다가 한 20년 정도 됐다고 하시는데, 이번에 이제 커피숍도 오픈했다고 합니다. 주변에 분위기가 좋아요. 네, 야외가 멋있게 잘 꾸며져 있어가지고, 가끔 시간 날 때 오셔가지고 이제 커피 한잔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희는 이제 마감하고 정리 다 하고 이제 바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리하는데 바쁘네요. 네, 퇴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